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9월 19일. 내일부터 이미 추석 연휴가 시작됐지만 정식으로는 내일부터 3일간이 추석 연휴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고향에 못 가시죠? 댁에서라도 기쁘고 즐거운 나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살아나갈 수 있는 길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만 우리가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철저히 깨달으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며 매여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민수기 27장 모세에 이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도자로 후계자로 임명받는 장면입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러니까 슬로브핫 딸들의 아버지가 헤벨이요, 할아버지가 길르앗이요, 증조 할아버지가 마길이요, 고조 할아버지가 므낫세야. 그러니까 현손은 바로 5대, 내 위에 5대 할아버지고, 증손이 4대, 손자가 이제 3대, 아들이 2대, 본인이. 근데 그 딸들의 이름도 다 나왔죠? 5명이나 되네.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 노아는 노아의 8 식구 이미 남자가 있지만 노아라는 말이 딸들에게도 쓰이나 봐요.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그러니까 모세가 있는 곳에 서서 자기들의 억울함을 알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느냐 들어보십시다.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거슬른 고라의 무리하고는 상관없고, 그냥 자기 죄로 죽었고 그랬는데 아들이 없어요. 근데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종족 중에서 삭제되고, 우리에게는 아무 기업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까? 우리들에게도 땅을 주시고 기업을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하니까 모세가 들어봐도 맞는 얘기잖아요. 물론 그 시절엔 지금보다 더 여성을 사람 수로 취급도 안 하던 때잖아요. 그렇지만 어쨌든 타당한 이야기를 하니까 모세도 그 말이 맞네. 아무리 아들이 없다고 이제껏 있던 기업을 다 걷어가면 딸들은 뭐 먹고 살라고.
이거 맞는 얘기니까 모세가 그 사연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그 슬로브핫 딸들이 말이 맞는데, 들어보니까 맞다. 그러니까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 형제 중에서 그 형제들에게 나눠준 곳에서 그들에게 아버지의 부분에 해당하는 기업을 주어서 받게 해가지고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 딸들에게 돌려줘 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런 거 볼 때에 우리가 생각나는 구절이 있죠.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요, 예? 찾으라 그러면 줄 것이니. 그러니까 당연한 일인데도 가만히 있으면은 안 주신다기보다도 그냥 못 받는 거야. 그러니까 이치에 타당하고 정당하면은 열심히 부르짖어야 된다 그 말이야, 하나님께도. 그러니까 신앙인들이 이제 물론 그런 말씀도 있죠, 성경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리라. 생각만 해도 이루어 주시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와 같이 정당한 거면 자꾸 부르짖어야 또 응답해 주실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성경에도 여러 가지로 써놨어요. 그러니까 한 가지만 주장하는 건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제일 대화하기 힘든 신앙인이 뭐냐면은 성경에 나온 말씀을 하기는 하는데 자기에게 자기 생각에 꽂힌 말씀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 가지가 나와도. 그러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분명히 나오죠, 성경에. 그러니까 그것만 주장해. 다른 건 다 빼고, 그러기 때문에 나는 주의 이름만 부를 겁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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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여, 여호와여, 그것만 부르고 있어. 그래도 그렇다고 틀린 건 아니지만 다른데 구원의 조건이 여러 가지 나오고, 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간다는 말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걸 깨닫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행해야 천국에 가는 것을 알고, 그러니까 이름만 부르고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걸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근데 아직도 그 고정화된, 고식화된, 융통성이 없는, 물론 그게 틀렸다고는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 가지로 여러 군데 써놔가지고 그 성경을 써놓으신 하나님께서도 보라, 성경에 짝이 없는 곳이 없다. 다 짝이 있다는 뜻으로 말씀을 하셨고, 한 가지로만 주장할 수 없이 여러 가지를 써놓으신 것을 깨달아야 돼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했지만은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로 쓰여있기 때문에 신앙인들은 하나님께서 써주신 그 말씀을 여러 가지로 다 깨닫고 종합적으로 깨달을 줄 알아야, 그래야 성경이 해석이 되고 또 편향되지 아니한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더 쉬운 얘기할까요? 코끼리를 보고 어떤 사람 장님들이 그러잖아요. 코끼리 다리를 만져보고 아유 코끼리는 기둥이네. 그 말 틀렸다고는 할 수가 없잖아요. 왜 쥐가 기둥처럼 만져줬으니까. 어떤 사람은 또 코끼리 귀를 만져보고 어휴 코끼리는 보재기처럼 생겼네. 맞잖아요. 넓으니까. 그 어떤 사람은 또 상아 뿔을 보고서 만져보고 에이, 코끼리는 딱딱하고 뿔과 길쭉한 그 막대기처럼 길쭉하게 생겼네. 뭐라고 못하잖아요. 맞잖아요. 어떤 사람은 배를 만져보고 아유 코끼리는 넓적한 무슨 그릇같이 생겼네. 맞잖아요. 그렇지만 틀리진 않지만은 정확하진 않죠. 그게 전체를 보고 코끼리는 아 이렇게 생겼구나 머릿속에 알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도 그와 같은 똑같은 거예요. 다리만 만져보고 뭐 기둥이다. 귀를 만져보고 부재기다. 상아를 만져보고 똑똑하고 뾰족하다. 이런 거 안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성경을 한쪽만 편향되게 해석하거나 그것만 내가 은혜로 받아들이고 그런 것. 물론 처음에 은사 받을 때는 초창기에는 그런 걸 좀 이해가 되긴 되죠. 그렇지만 그러니까 처음에 기둥만 만져보고 있던 기둥이라 그렇지만 점점 더 만져가고 전체를 만져보면 아 이게 기둥이 아니고 전체 이런 코끼리 모양이구나를 깨달을 수 있듯이 처음 신앙에 어렸을 때는 그 말씀만 가지고 이렇게 전체인 것처럼 제일 중요한 것처럼 생각했지만 그 단계를 지나서 이제 더 말씀을 많이 묵상해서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신앙인으로 성장하셔야 돼요. 근데 아직도 자기가 취사 선택한 말씀만 가지고서는 이렇다 저렇다 주장하는 분들이 꽤 계셔요. 그것도 아주 소리 지르면서 자기가 제일이라고 이렇게 그런 분들이 불쌍하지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보면 답답해서 전체를 다 읽어보십시오. 제가 그런 이야기를 가끔 합니다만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써놓은 걸 깨달으시오.
그러니까 슬로브핫 딸들이 가만히 있었으면 기업을 못 받아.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내 마음의 생각을 하시고 내 소원대로 이루어 주시라 하신 말씀도 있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그러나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응답하겠고라는 말씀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 기도하면서 맞게, 예? 이렇게 감동이 올 때는 그렇게 하세요. 여기 슬로브핫 딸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기업이 없게 생겼네. 물론 하나님께서 공정하신 분이라는 걸 알고 있지만은 모세에게 이야기하고 보니까 모세가 들어보니까 옳은 얘기네. 기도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이게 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받게 되잖아요, 결국은. 그러면서 이제 규칙이 하나 또 생겨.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이제 그런 얘기하고 나니까 딸에게도 기업이 오게 되는 그런 좋은 쪽으로, 정상적인 쪽으로 바뀌는 거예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 이제 딸도 없이 자식이 아무도 없으면 형제에게 그때는 돌려도 된다. 맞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슬로브핫 딸들이 그렇게 자기들의 억울한 사정을 알리니까 이스라엘 전체 법도 자기뿐만이 아니라 자기와 똑같은 억울함을 당할 딸들을 억울함을 미리 예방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 거예요. 형제도 없으면, 그러니까 형제도 없고 더 유동이었는데 죽었어. 그러면 자기 아버지 형제에게 돌려. 이 점점 더 타당성 있는, 그 다음에 또 나오네. 그 아버지 형제도 없으면 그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그러니까 슬로브핫 딸들이 간청을 하니까 이렇게 좋은 쪽으로 법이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참 답답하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고 그런 생각이 들 때는 아유 이렇게 되는 게 도대체 좋지 않겠습니까 하고 기도하세요. 그럼 하나님께 들어보시고 그래 맞아 그런 것 같다 하고 바꿔주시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성경을 보고 깨닫는 거예요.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될지니라. 이제 이거 내가 지금 얘기한 걸 앞으로 계속 판례로 남겨서 제대로 재판하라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장면이 바뀌어서 모세에게 야 아바림산 올라가 봐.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 쳐다봐봐. 그러나 그 다음에 이제 모세의 마지막이 다가온 거죠. 네 형 아론도 죽었잖아. 너도 이제 조상들에게 돌아갈 때가 돼. 여기도 분명히 보세요. 응? 너도 조상들에게 돌아가리니.
이게 죽는다는 얘기야. 조상에게 돌아간다는 얘기가. 그러니까 돌아가셨다라는 말을 기독교에서 써서는 안 된다. 그 말도 잘못된 거라는 거. 성경에 분명히 써 있어요. 성경에. 그러니까 어느 한 분이 무슨 뭐 신학자나 목사님이 그거 안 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데 지가 왜 안 된다 그래. 그러니까 그런 거를 듣고 자란 사람은 그게 옳은 것인 줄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봐야 돼. 성경을 안 읽고 사람 말만 들으면 이렇게 잘못 판단할 수가 있어. 성경을 읽어보세요. 조상들이 돌아간다는 얘기가 나와요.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 너희가 내 명령을 거하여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물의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리라. 참 이 말씀을 들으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 용서는 해주셔요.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는 해주셔요. 근데 여기 몇십 년 지났을 거 아니에요. 몇십 년 지났는데도 또 이 얘기를 또 하셔요, 하나님께서. 근데 그 내용을 보면 판단하실 줄 알아요. 그 내용을 보면 인간끼리 지은 죄는 다 용서해 주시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은 건 용서는 몰라서 한 거 용서는 해주시지만 하나님께서 그거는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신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절대 하나님께 대한 신앙적인 영적인 죄는 지시면 안 돼요. 영적인 죄가 뭐예요? 첫 번째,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러니까 이런 영적인 거, 하나님께 대한 거, 영광을 드러내지 않는 거, 이런 죄는 절대 범하셔서는 안 되시는 거예요. 그냥 인간적으로, 인간적인 그 잡다한 죄들은 지어도 하나님께서 참 회개하고 그러면 용서해 주셔요. 다윗의 경우 보면 알잖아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그 간음죄를 철저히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고 오히려 그 아들 솔로몬을 들어 쓰시잖아요. 그렇듯이 육에 관한 그 죄악은 철저히 회개하면 용서 싹 해주시는데 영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는 그런 것들 아주 조심한 신앙생활 하실 때 그런 거는 아주 영광을 드러내지 않는 그런 거는 철저히 조심하셔야 돼. 그걸 인간적인 생각으로 뭐 이렇게 해도 되겠지, 절대 그러시면 안 돼. 그건 육적인 죄는 하나님께서 참 도말하시고 아, 요 지들끼리 잘못하다가 그랬구나 하고 철저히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거나 영적인 간음죄를 범하거나 이런 것들, 망령되이 부르거나 이런 것들은 절대 행하셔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그것 때문에 모세가 결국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잖아요. 모세같이 훌륭한 지도자도. 그러니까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건 뭐냐? 아, 인간적인 육적인 죄는 이렇게 지어도 참 회개 용서받을 수가 있지만 철저히 하나님께 대한 영적인 그런 죄는 절대 범해서는 안 된다는 깨달으시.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우사. 그러니까 모세가 그 말씀하실 때는 뭐라 그래요? 모세가 찍소리 못해. 아무 소리. 그거에 대해서 아무 이런 방구 그래도 용서해 주시고 제가 요단강 건너서 가서 구경 좀 하게 해주세요. 보통 사람 같으면 이런 기도를 할 수도 있어요. 용서해 주시고요. 좀 건너가게 해주세요. 라고 애교도 떨어볼 수도 있겠지만 모세가 깨달았어요. 아하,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거나 영광을 가리는 거는 절대 안 되는구나. 철저히 깨닫고 찍소리 안 하고 대신 뭐야? 그 다음에 모세가 하는 일이, 아, 제가 이제 죽게 되면은 후계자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한 사람 세워서 세워주세요. 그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그들을 인도하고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끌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래 알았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있잖아. 여호수아는 참 내 영이 머무는 애야. 걔를 데려다가 안수하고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서 세우고 그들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응? 네 존귀를 그대로 물려주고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는 모세에게 충성했던 것처럼 따른 것처럼 여호수아를 따라라 라고 얘기해라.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그러니까 이제 제사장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에서 여호와께 묻고 이제 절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임명 절차. 응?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에 따라서 들어와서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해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후계자로 임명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의 일생이 끝나는 거예요. 모세의 일생이 끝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호수아가 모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장면은 다음부터 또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